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2월 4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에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늘과 땅을 제어할 권능을 가지신 분이며 죄의 결과까지 치유하시는 분임을 믿어야 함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예수님은 하늘과 땅을 제어하는 권능을 가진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산상보훈의 가르침을 마치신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 내려왔습니다. 그럴 때 본문 2절에 보시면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이라고 했습니다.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은 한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니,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왔다고 했으니 아마도 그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랍비여라고 부르지 않고 주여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병을 내어 쫓고 고치는 능력을 가진 분으로 믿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졌을까요? 아마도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안에 믿음이 생겨났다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보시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나병 환자의 간구를 들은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잘못된 말을 하면 즉시 바꾸어 주시곤 하는데 이 나병 환자의 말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은 원하시면 어떤 병도 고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본문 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가 했던 말, 즉 원하시면 이라는 말을 사용하여 내가 원하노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내가 원하노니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은 원하기만 하면 어떤 질병이든 고치실 수 있는 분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당시의 나병은 불치의 병이요, 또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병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원하시면 아무리 불치의 병이요, 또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병이라도 고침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이면서 또한 그 죄로 인해 생긴 질병까지도 모두 다스리시고 고치시는 권능을 가진 분이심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7장 28절 29절에 보시면 산상보훈을 마치셨을 때 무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서기관들과 같지 않고 권위 있는 자 같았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듣기에만 권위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능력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원하노니 고침을 받으라 말씀하시자 나병 환자의 병이 나음을 받았습니다. 이후에 가버나움의 한 백부장이 그 하인을 고쳐달라고 왔을 때도 예수님은 말씀으로 고쳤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원하시면 질병을 고치는 능력을 가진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권능이 있어서 불치의 병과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는 자들의 저주까지도 다 씻어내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의지하여 그 권능으로 온전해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구원을 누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5절과 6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가버나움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한 백부장을 만났습니다. 그 백부장은 자신의 집 하인이 중풍병으로 몹시 괴로워한다고 아뢰었습니다. 그럴 때 본문 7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요청에 두말하지 않고 가서 고쳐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당시 백부장은 로마 군인 100명을 수하에 거느리는 장교입니다. 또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의 또 로마 군인이라면 유대인들은 별로 반갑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방인의 군인의 요청에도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가서 고쳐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구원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여 구하는 자에게 기꺼이 구원과 도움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본문 8절 9절에 보시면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그의 집에 가서 하인을 고쳐주시겠다고 하자 다만 말씀으로만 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향한 절대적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병을 다스리시는 분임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것은 군대 명령 체계로 이해했습니다. 군대에서 하급자는 상급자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는데 질병도 예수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한다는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이 땅과 하늘을 다스리는 권능을 가진 분으로 믿었음을 보여줍니다. 본문 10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 놀랍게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본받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시며 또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만으로도 우리를 고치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에 있든 성도는 예수님께 나아가면 도와주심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 저희 집에 하인이 중풍병으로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저희 교회에 어떤 분이 자녀 문제로, 남편 문제로, 또 경제적인 문제로, 또 건강의 문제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옵소서. 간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 아뢰 때에 예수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고치십니다. 본문 11절에 보시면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 즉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천국에 앉게 된다 하셨고, 12절에 보시면 믿음이 없는 자는 그가 유대인이라도 어두운 데 쫓겨난다 하셨습니다. 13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권능을 가진 구원자임을 믿는 그 믿음 주시기를 간구하심으로 주님의 칭찬과 구원을 얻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우리의 구원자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께 마음의 근심을 내어놓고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